안녕 여러분, 여기는 동해시 묵호항 근처인 것 같아요. 카페 그냥 지나가다가 이뻐 보여서 들어온 토바 카페입니다. 오늘은 그냥 즉흥 여행. 정말 아홉 시에 문을 연다고 해서 식당에 갔고 열 시에 이마트를 가려고 하다가 시간이 떠가지고 박쥐동굴이나 가볼까 하고 박쥐동굴에 갔다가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거죠. 그리고 이마트 가서 레트로 음식 다 사고 나와가지고 오빠가 아 그냥 카페나 하나 가볼까 했는데 우두두두 하는 공사장 앞에 있는 카페는 별로여서 그냥 다음 거 가자 했는데 여기 겁나 예쁜 데 찾은 거죠. 한번 보실래요? 아, 나중에 불이 들어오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오늘도 정말 무계획. 인생은 무계획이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이 카페는 우리가 완전 전세를 냈어요. 물텀벙? 여기선 곰치라고 하던데 그 곰치 해장국인지 뭔지 암튼 그거를 먹을 생각입니다. 지금 시간은 아직 열두 시도 안 됐는데 겁나 많은 걸 했어요. 주말도 잘 보내시고 저는 또 찾아올게요. 안녕.